아빠 미워?
응.
아빠 왜 미워?
아빠가 무섭고 미워.
아빠가 무섭고 미워.
응.
큰일인데 그러면. 아빠가 왜 무서워?
아빠가 그렇지만 되게 귀여워.
미운 이유를 말해봐. 응? 아빠가 미운 이유를 말해봐.
아빠가 엄마와 혼니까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가 무섭고 미워.
진짜?
응. 아빠가 무섭고 미워.
아빠가 뭐 했는데 무섭고 미워?
아빠 혼나가지고.
아빠가 혼났어?
아빠 어제.
어제?
어.
어제 왜?
응. 어제 혼났잖아.
누구한테?
나.
아빠한테 혼났어?
언니도. 언니 자잖아.
응.
엄마는 해야 갔다. 그럼 되잖아.
뭐라 하는 거야? 아빠가 언니랑
아빠가 혼났으니까.
아빠가 혼냈어?
아빠가 어제 혼냈으니까.
어제 혼냈어?
나는 아빠가 제일 무서워.
태빈이가 아빠가 제일 무서워?
아빠가 무섭고 미워.
<laughs> 그런 게 어딨어? 아빠가 뭐 했다고 무섭고 미워?
잠깐만.
큰일인데? 아빠가 무섭고 미우면?
나 할머니가 좋아.
할머니 좋아?
응.
이제 아빠랑 안 놀 거야?
나 엄마, 나 아빠 같이 놀 거야.
응? 아빠랑 안 놀 거야 이제?
아빠랑 블럭 놀아.
음, 음.
블럭을 하는데 자꾸 이상한 소리 들려. 나 아기 소리가 들려.
뭐라고?
아기 소리.
아기?
아니, 아기.
아기.
나 대모였대.
응.
대모였.
그래, 대머리였어, 아기 때.
응. 대모였.
지금 머리 길었어.
대모이.
지금 머리 많이.
언니는, 언니도 대모였.
언니는 대머리 아니었어.
응, 잘라고, 나는 사투사투 잘라고, 그래가지고 대모이.
응, 응. <laughs> 대머리였어?
대모이. 나 5살부터 대모이었. 대모이.
아니야, 지금 5살인데, 태빈이.
나는 5야, 5.
오야?
아빠는 2개지.
아빠는 두 개야?
응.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아빠가 무섭고 미워.
그런 건 어디서 배웠어? 아빠가 무섭고 미워하는 거는.
아빠가 무섭고 미워.
아빠 미워하지 마. 아빠가 왜 미워?
아빠가 무섭고 미워고.
진짜야.
아빠가 무섭고 미워.
그럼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가 엄마. 엄마야 아빠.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아빠.
아빠가 좋아?
아빠와 엄마.
알았어.